안녕하세요, 토끼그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 매니큐어 한번 발라볼 건데, 일단 하나만 골라서 발라볼게요. 아, 근데 여기서 요 색이 예쁜 것 같아요. 잠깐만. 요 색이 예쁜 것 같네요. 기다려봐요. 이 색 발라줄게요. 이 색 발라줄게요. 일단 그거 해볼까요, 이거. 제가 어떤 동영상에서 봤었는데 추천 해버려갖고 어쨌든 동영상에서 봤었던 건데 그 방법 있거든요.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톡톡 떨어뜨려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거 하려면 준비물 좀 있어요. 그럼 아까 준비물 갖고 올게요. 이렇게 준비물 갖고 왔어요. 잠깐만요. 일단 테이프하고 매니큐어, 물 그냥 종이컵 아니어도 되는데 좀만 더 높여줄게요. 잘 안 보여서 잠깐만요. 좀 높여주고 왔는데 됐다. 됐다, 됐다. 일단 여기 하면 그냥 물이에요. 매니큐어를 이렇게 열어서, 아니다. 일단 이거 열기 전에 테이프를 떼어서 이 발을 손톱 빼고 나머지를 다 이렇게 옆에를 이렇게 주위 다 해주세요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옆에 부분 다 해주고 올게요. 일단 여기 테이프 여러 장을 뜯어서 여기 손톱 옆에는 이렇게 다 해줬어요. 일단 하얀색도 이렇게 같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얘 말고 얘를 해줄게요. 얘를 떨어뜨리고 파지면 이거 왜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할 건데요. 참고로 신기한 게, 아 잠깐만요. 여기 뒷부분 여기 하나 안 붙였다. 여기 신기한 게 매니큐어랑 물 안 섞여요. 매니큐어가 기름인가 봐요. 기름이랑 물이랑 안 섞여요. 어쨌든 잠깐만요. 얘를 하나 떨어뜨려줄게요. 아, 이렇게 떨어뜨린 거 봤었던 거는 제가 봤었던 건 네온님이었어요. 이거 하는 거 추천. 저는 제가 처음 봤었던 거는 진짜 킹이었거든요. 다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떨어졌다. 이제 그 위에 아니다. 이거 하나로만 할게요. 그냥.
아니다, 이거 말고 이거 위에다가 흰색을 딱 하나만 해줄게요. 아니다. 상태에서 좀 있어줄게요. 오, 좀, 오, 뭔가 왜 굳었어? 헐. 일단 옆에 있는 테이프를 좀 떼볼게요, 이제. 지금 떼고 있어요, 잠깐만. 여기 뒤에 있는 얘 먼저 이렇게, 잠깐만. 얘 먼저 이렇게 떼고, 이렇게 떼고, 좀 이상하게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옆에 살짝 튀어나온 건 아세톤으로 바르면 되니까. 그럼 일단 이만해서 마칠게요. 그럼 바이.